예, 여기 보시면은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보이고 심곡천도 보이는 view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3평 치고는 주방 크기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. 오늘 여기는요, 여기는 한개동 60세대 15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원래는 4억 초반대에 분양했던 걸 지금 3억 초반에 대물세대로 분양하고 있고요. 취득세도 전액 지원하는 그런 현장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에 23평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치적으로는 부천역 도보 5분, 그것도 큰 도로가에 있다 보니까는 뭐 자녀분들 밤늦게 귀가하실 때 편하실 것 같고요. 대형병원 바로 옆에 있습니다. 한 도보 2분 거리에 있으면은 종합병원이 있기 때문에 뭐 병원 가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, 초중고 다 도보 5분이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 심곡천이라는 수변공원 같은, 조그만한 수변공원 같은 그런 게 잘 꾸며져 있어서 산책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위치 좋고 금액 저렴한 현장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네, 전실 부분입니다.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아기자기하게 시공해놨고요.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4칸이나 들어가 있습니다. 일괄 소등등도 보이고 전실 지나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처음 보셨던 공용 공간에 한번 들어와 봤고요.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폴리싱 타일로 블링 블링하게 좀 인테리어를 한 것 같습니다. 다 타일 시공돼 있고요. 3.5m 나오는 폭이고요. 여기는 TV, 소파 폭보다 주방 폭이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6.6m 정도 나오고요. 예, 여기 TV 자리 보시면은 어두운 톤의 폴리싱 타일로 유광 타일로 시공해 놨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. 여기에 TV 65인치 이상의 TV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소파 자리도 4인용 소파 넉넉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. 여기 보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. 15층 건물에 여기는 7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7층인데 전혀 막힌 게 없고요. 여기는 지금 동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전에 해는 잘 들어올 것 같고요. 예, 여기 보시면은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보이고, 여기 뭐 아까 말씀드렸던 심곡천도 보이는 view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. 디귿자 주방형으로 시공을 해놨고요. 2인 식구로 거주하실 것 같으면은 2인 식구 식탁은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. 아니면 2인 식탁을 조금 연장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상부 쿡탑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. 후드도 매립 깔끔히 잘 되어 있고요. 전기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소형 가전제품 올려놓고 사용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조리대 공간이 이쪽 안쪽 깊숙이 있기 때문에 좀 편리할 것 같고요. 사각 싱크볼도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수납장도 상부장도 여기 끝까지 있기 때문에 23평 치고는 주방 크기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보이고요. 그리고 옆에 아까 중문에서 들어왔던 옆에 있는 방 보여드릴게요.
네, 전실 바로 옆에 있는 방이고요. 2.7m, 3.8m나 되는 작은 방입니다. 사이즈 정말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바닥은 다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. 환기창도 전혀 막힘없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요. 방 면적이 괜찮다 보니까는 침대 하나 두시고요. 책상 두시고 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맞은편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메인 욕실이고요. 이렇게 세면대 양변기, 거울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샤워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가 여기 안쪽에 되어 있고요. 코너 선반도 준비되어 있고요. 예, 가장 작은 방에 들어와 봤는데요. 여기는 공용 공간보다 확실히 방 크기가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막힘없는 환기창을 보유하고 있고요. 2.5m, 3.2m 되는 작은 방이고요. 여기도 지금 방 크기가 괜찮기 때문에 침대며 책상, 논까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일 것 같고요. 식구분 적으신 분들은 드레스룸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. 베란다 공간이 여기 수도랑 전기가 나와 있어서 세탁기, 건조기 올려놓고 사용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방화벽 안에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이 덜할 것 같습니다. 여기 환기창 나와 있는데 환기창 안쪽에 베란다도 이중창으로 돼 있어서 전혀 추울 것 같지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안방을 보여드릴게요. 예, 안방 들어와 봤는데요. 3.6m, 3.4m 되는 안방 사이즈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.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방 크기가 괜찮기 때문에 침대를 여기로 두시고 붙박이장 쭉 짜시면은 12자 이상의 장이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. 파우더 공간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일 것 같습니다. 부부 욕실 공간인데, 네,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. 세면대 양변기, 그 다음에 거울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위치 좋고 방 사이즈 너무나도 잘 나온 신축 현장 3억 초반대부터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뭐 입주금 없이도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현장이니까는요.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